150쪽입니다. 2. 도시의 경관과 지가의 변화. 1. 도시 내부의 다양한 경관을 살펴볼까? 학습 목표. 도시의 중심부에서 주변 지역으로 나가면서 관찰되는 경관의 변화를 설명할 수 있다. 네, 우리 나름 대구라는 대도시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오늘 배울 내용이 좀 도움이 될 텐데요. 첫 번째, 도심 보겠습니다. 도시의 중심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고층 건물이 밀집해 있다. 주요 관공서, 대기업 본사, 은행 본점, 백화점 본점 등이 모여 중심 업무지구를 이룬다. 대구의 도심은 반월당이죠. 네, 반월당 하나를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1호선, 2호선이 만나고, 물론 3호선은 약간 비껴 있긴 하지만 저기 서쪽에, 대구의 서쪽에 사는 사람들도 뭐 쇼핑하러 올 때 반월당으로 오고, 그리고 우리 수성구나 경산 쪽에 사는 동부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이게 반월당으로 모이죠. 딱 한 중심에 있습니다. 이 반월당 동성로가 참 유명한 게, 물론 서울도 상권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부산도 상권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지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대구가 쇼핑하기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서울이나 부산에 비해서 좀 규모가 작은 도시긴 하지만 서울이나 부산은 워낙 다양한 상권들이 흩어져 있거든요. 근데 대구는 상권하면 딱 동성로지 않습니까? 딱 중심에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게 보이고요. 그리고 평지에다가, 그리고 대구는 노점상도 없잖아요. 어떻게 정리했는지 모르겠지만 노점상도 없어가지고 거리도 깨끗하고 쇼핑하기에 동성로만큼 좋은 곳은 선생님이 굉장히 못 봤어요. 아직까지. 명동도 여러 번 가봤지만 저는 동성로가 더 좋더라고요. 자, 부도심입니다. 도시가 성장하면서 도심과 주변부를 연결하는 교통이 편리한 곳에 도심의 기능을 분담하는 지역이 형성된다. 네, 대표적인 부도심은 범어네거리가 되겠죠. 범어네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저 위에 침산네거리도 나름 부도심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 서쪽에 보면 두류네거리 있죠. 두류네거리도 부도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충 어떤 기능인지 잘 아시겠죠? 자, 다음 볼까요? 다음으로 보이는 것이 주거 및 공업지역입니다. 도시의 주변부에는 주거 및 공업지역이 나타난다. 도심과 비교하면 건물이 낮고 주택단지와 학교, 상업시설, 공장 등이 분포한다. 네, 우리 집하면 이 수성구 집값이 좀 비싸죠. 근데 수성구는 대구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중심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남부 쪽에 치우쳐 있죠. 그러면 왜 주거지역은 그러냐?
주거지역은 잠을 자는 곳이지 그 집을 통해서 어떤 이득을 취하는, 뭐 장사를 통해서 이득을 취하는 곳은 아니죠. 그래서 중심부에 굳이 위치할 필요가 없고, 또 집은 쾌적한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도심부는 아무래도 좀 공기가 좀 혼탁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주로 외곽지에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공업지역도 마찬가지죠. 공업지역은 공장이 큰 땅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공업지역은 매연도 많이 내뿜고 땅값이 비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 톨게이트, IC에 가까운 곳이 오히려 훨씬 더 도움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지역으로 물건을 가져오기도 하고 물건을 보내기도 하고 하려면 고속도로 가까운 곳이 훨씬 좋습니다. 우리 대구는 주로 공단이 서구 쪽에 많이 있죠. 서구나 저기 달서구 서쪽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주거지역은 이게 남부, 대구의 남부 지역이나 또는 동부 지역이나 수성구 쪽에 많이 있죠. 그 다음 개발 제한구역인데요. 그린벨트라고도 합니다. 도시의 무질서한 팽창을 막고 녹지 공간을 확보하려고 개발을 제한하는 공간이다. 네, 우리 학교 인근에도 여러분 개발 제한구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성못 인근에도 그렇고요. 이 땅값 비싼데 왜 여기 나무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개발을 막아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다수를 위해서 이 소수가 물론 좀 희생되는 게 뭐 꼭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다수를 위해서 이 개발을 좀 막아놨고요. 특히 여러분들 만촌동에서 저 시지 쪽 가는 쪽에 솔직히 개발이 거의 안 돼 있죠. 그냥 텅 비어 있죠. 중간에 뭐 대구 스타디움 야구장 뭐 정도 있고 한참 가서 시지라는 동네가 나옵니다. 그 사이의 땅도 대부분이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물론 지금 좀 풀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개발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개발 제한구역으로 상당히 많이 묶여 있다. 우리 수성구가 대구에서 좀 땅값이 비싼 이유가 뭐 학교의 이유도 굉장히 크지만 이런 녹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쾌적한 환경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스스로 탐구 볼까요? 도시 내부의 경관. 1. 그림은 도시 중심부에서 주변 지역으로 나가면서 관찰되는 경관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어떤 변화가 보이는지 두 가지 이상 적어보자. 방금 봤던 그림을 말합니다. 밑에 보이는 어떻게 되죠? 중심에서 외곽으로 갈수록 건물의 높이가 어떻죠? 건물의 높이도 낮아지고 밀집도도 낮아지죠. 좀 빽빽하게 있다가 좀 듬성듬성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지의 면적도 증가하고 있죠.
2번 수행평가 과제로 내가 사는 도시의 다양한 사람을 인터뷰하려고 한다. 다음 사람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야 할 곳을 아래 그림에 동그라미로 표시해보자. 제일 왼쪽에 저는 시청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침마다 혼잡한 지하철을 타고 출근합니다. 네, 어딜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가분을 만나려면? 예, 도심으로 가야 되겠죠. 대구시청도 지금 도심에 있죠. 물론 지금 너무 시청이 너무 작아가지고 저기 몇 년 뒤에 저 두류 정수장 있는 곳 있죠. 저쪽으로 옮겨가긴 하는데 어쨌든 대부분의 도시가 시청이 가운데 있으려고 합니다. 물론 좀 더 크게 규모를 짓기 위해서 요즘에 외곽으로 짓기도 하지만 어쨌든 근본은 도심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가전제품을 조립하는 공장에서 일합니다. 이 근처에는 다양한 업종의 공장이 모여 있습니다. 네, 이거는 네, 저 왼쪽에 주거 및 공업지역 밑에 공장들이 보이네요. 네, 이쪽으로 가면 이분을 만날 수 있겠죠. 저는 백화점에서 남성복을 판매합니다. 본점에서 일하다가 최근에 이 지점으로 옮겨왔습니다. 네, 만약에 본점이라면 이 도심이 맞아요. 근데 본점이 아니라 지점이니까 아무래도 도심보다는 부도심이 되겠죠. 그렇다고 뭐 주거지역에 있으면 좀 그렇고요. 부도심 지역에 아마 가면 이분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는 도심, 나는 주거 및 공업지역, 다는 부도심에서 만날 수 있겠네요. 네, 152쪽 봅시다. 도시 곳곳의 지가는 어떻게 다를까? 지가는 그 땅값을 의미합니다. 학습 목표. 도시 중심부에서 주변 지역으로 나가면서 관찰되는 지가 변화를 분석할 수 있다. 생각 열기, 임대료는 왜 차이가 날까? 자, 예시가 있는데요. 우리 부부는 회사원을 상대로 하는 식당을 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임대료를 알아보았더니 이렇게 차이가 나더군요. 네, 33제곱미터니까 한 10평을 의미하는 10평. 도심은 월 200만 원에 월세, 임대료가 월세죠. 부도심은 100만 원, 주거지역은 50만 원입니다. 그래서 고민했죠. 물론 도심에 장사라면 손님 분명히 많이 올 겁니다. 많이 오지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주말에는 손님이 안 와요. 왜냐? 월화수목금만 출근하죠. 그러니까 이 회사원을 상대로 주말 장사를 하기가 힘듭니다. 근데도 지가는 훨씬 비싸요. 반면에 주거지역으로 오면 도심만큼 손님이 없어요. 많이 안 와요. 하지만 주말에도 손님이 평일과 큰 차이 없이 오히려 더 많이 올 수도 있고요. 결정적으로 월세가 싸네요. 그죠? 위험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결정을 내렸습니까?
도심의 대기업 근처에 식당을 개업하고 싶었지만 결국 배달이 가능한 주거지역에 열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막 생각을 했겠죠. 어떤 것이 좋을지. 질문입니다. 식당 주인이 식당 위치를 주거지역으로 정한 이유는 무엇일까? 뭘까요? 네, 높은 임대료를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거지역으로 했죠. 만약에 임대료가 똑같다면 뭐 뒤도 안 돌아보고 도심에 당연히 열어야 되겠죠. 하지만 내가 벌어들이는 돈의 수익에 비해서 이 손님이 많이 오겠지만 과연 이게 150만 원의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손님이 많이 오면 몸은 고생하잖아요. 알바생도 더 많이 써야 되고, 그죠? 그리고 재료비도 더 많이 들고. 그러니까 매출은 훨씬 더 높다 하더라도 나에게 떨어지는 순수익, 그리고 내가 고생하는 그 대가에 막 생각했을 때, 아, 주거지역이 더 낫겠다라고 판단이 든 거죠. 그래서 높은 임대료가 가장 큰 이유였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배달을 주로 하기 위해서는 주거지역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는 결정을 내렸을 겁니다. 네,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지가의 변화. 도시가 중심부에서 주변 지역으로 가면서 건물의 높이가 낮아지고 업무 기능이나 상업 기능 중심에서 주거 기능으로 변하는 이유는 접근성과 지가의 차이 때문이다. 도심은 도시 어디에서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지가가 높고 도심에서 멀어질수록 접근성이 낮아지면서 지가도 낮아진다. 네, 우리 반월당 동성로가 가장 그 접근성이 뛰어난 이유는 그렇죠. 1호선, 2호선이라고 하는 지하철이 통과해서 만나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동대구역하고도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중심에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람이 모이니까 서로가 그곳에 서로 장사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땅값이 자동으로 올라간다. 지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두 번째, 지가에 따른 경관 변화. 경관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그런 모습을 말합니다. 높은 지가를 지불할 수 있는 대기업이나 금융기관이 도심에 위치하고 높은 지가를 지불하기 어렵거나 넓은 땅이 필요한 주택단지와 공장은 도시 주변부에 위치한다. 또한 지가가 높은 지역은 땅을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고층 건물을 많이 짓는다. 땅값이 비싼데 응? 땅 한 평이라도 허투루 쓸 수 있습니까? 빽빽하게 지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빽빽하게 올립니다. 반면에 이게 주변부로 갈수록 땅값 자체가 싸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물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나와 있진 않지만 법도 한복합니다. 뭐가 한복하냐면요. 도심일수록 중심 상업지역이라 해가지고 건폐율 용적률이 굉장히 높아요. 즉 그 땅 안에 얼마만큼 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러한 그치 건폐율인데요. 꽉꽉 채워서 막 땅이 100평인데 훨씬 더 뭐 층수를 높여서 지을 수 있다. 뭐 그러면 뭐 600%, 뭐 700% 이렇게까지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빽빽하게 올라가는 거고요. 반면에 외곽으로 갈수록 그렇게 짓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짓지 못하게 해서 거리를 띄워야 돼요. 일조권도 보장해야 됩니다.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일조권. 그래서 가끔 보면 이런 경우 있어요. 나홀로 아파트 있죠. 홀로 아파트, 중심 상업지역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가 가끔 분쟁에 휩싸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아파트 짓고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건물이 들어서는데 내가 손을 뻗으면 닿을 정도로 가까이 건물을 지어버립니다. 그러면 나는 그 조망권은 물론이고 일조권 다 상실돼 버립니다. 그래서 법적 분쟁을 겪는데, 그럼 왜 이렇게 가까이 건물을 짓느냐? 거기는 상업지구이기 때문에 일조권을 보장 안 해줘요. 왜냐, 빽빽하게 지어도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일반 이 범어동에 있는 아파트에 빽빽하게 지으면 큰일 납니다. 그렇게 지을 수가 없어요. 왜? 여기는 3종 주거지역, 2종 주거지역이라 해가지고 일조권이 보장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터무니없게 팔 하나 뻗으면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터무니없는 건물은 들어서지 않는 것이죠. 물론 범어동 내에도 중간중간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곳은 또 예외고요. 밑에 사진이 있는데요. 도심의 서울 중구, 예, 서울도 역시 중구가 중심이죠. 접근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종로, 뭐 명동 여기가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고층 건물이 굉장히 많고요. 반면에 서울이라 하더라도 주거지역이 있죠. 노원구, 서울의 외곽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다시피 물론 서울이니까 빽빽한 감이 있지만 도심에 비해서는 널찍널찍하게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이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스스로 탐구, 도시의 지가 변화. 다음은 어느 도시의 지가를 나타낸 자료이다. 자, A구는 평당 600만원 하고 있고요. 아, 평당이 아니네요. 예, 제곱미터당 600만원이고요. B구는 200만원이 되겠습니다. 3배나 차이가 나네요. 그죠? 1번 A구 또는 B구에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 토지 구입 예산이 3천만 원이라면 어느 정도 크기의 토지를 살 수 있을지 각각 B급으로 표시해보자. A구는 600만 원이니까 한 구역에 600만 원이니까 예, 5개 구역을 살 수 있겠네요. 6, 5, 30. B는 200만 원이니까 어떻습니까? 15개 구역을 살 수 있네요. 3배, B구역에서 A보다 3배나 더 넓은 면적의 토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뭐 상식적인 내용이고요.
2번. 다음과 같은 사업 계획을 세운 두 사람에게 A구와 B구 중 적절한 위치를 조언해주고 그 이유를 말해보자. 넓은 땅에 공장을 지으려는 기업가는 어디에 구입하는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B가 되겠죠. B. 왜냐면 공장을 또 이렇게 땅값 비싼 데 지으면 민원 들어옵니다. 큰일 납니다. 반면에 회사원들을 대상으로 포장 판매 전용 커피점을 열려는 사업가. 포장 판매면 매장이 굉장히 작아도 되겠네요. 그죠? 한 5평도 안 돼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A구, 지가가 높은 이유가 있겠죠. 그냥 쓸데없이 높지는 않을 겁니다. 유동인구가 그만큼 많다라는 것이 되겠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 그러니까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구에 커피 전문점을 열어야 되겠죠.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 톡톡톡 사해 봅시다. 도심에서 사라져가는 학교. 서울 종로구의 한 초등학교는 한때 전교생이 5,000명에 가까웠으나 도심에 거주하는 인구가 감소하면서 학생 수가 급감해 현재 전교생이 120명으로 축소되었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의 여러 대도시에서 일어나고 있다. 도시 중심부인 도심의 지가가 꾸준히 상승하면서 사람들이 도시 주변 지역으로 이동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지가가 높고 복잡한 도심에서 벗어나 상대적으로 지가가 낮고 쾌적한 주변 지역으로 주거지를 옮기면서 자연스럽게 도심에 있는 학교들의 학생 수가 줄고 있다. 그 결과 도심에 있는 학교들은 통폐합하거나 사람이 많이 사는 도시 외곽 지역으로 이전하고 있다. 지금 우리가 초등학교 학생 수 감소하면 늘 시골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이 방금 읽었다시피 큰 대도시 안에 한복판에 있는 초등학교가 폐교가 되거나 없어지거나 학생 수가 완전히 쪼그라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대구의 가장 최초 학교는 당연히 대구초등학교겠죠. 여러분 대구초등학교가 어디에 있냐면요. 딱 반월당에 있는데요. 반월당에 보면 거기 그 반월 네거리에서 경북대학병원 그 역 있죠. 그 2호선 그 라인에 조금 가는 길에 보면 대구초등학교 있는데요. 굉장히 작아요. 이 수성구에 있는 어느 학교보다도 작습니다. 와, 우리가 볼 때는 삐까번쩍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가 문제다? 유동인구는 많아요. 유동인구는 많지만 그곳에 주소지를 둔 사람의 수는 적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사람이 산다 하더라도 나이가 아주 많거나 아니면 자녀가 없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주로 많이 살아요. 그래서 학생이 학교를 갈 나이가 되면 다시 외곽으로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특히 수서구를 많이 선호를 하죠. 수서구나 달서구에 있는 학교를 많이 이전하기 때문에 도심임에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굉장히 적어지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이렇게 오늘 수업했는데요. 여러 가지 참고될 만한 영상 자료도 같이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선생님 수업 듣고 나서 참고 영상도 꼭 참고를 해서 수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